안녕하세요. 하루성장입니다. 오늘은 처음으로 하는 컨텐츠입니다. 하루성장의 생각과 비슷한 책이 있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돈의 속성. 김승호 작가의 책이고 이 책에는 부자가 되는 방법에 대하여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부제목이 최상위 부자가 말하는 돈에 대한 모든 것입니다. 책 돈의 속성 내용 중 하나는 남의 성공에 올라타는 것을 말합니다. 즉, 투자를 이야기합니다. 더 분명하게 말하자면 주로 주식을 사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김승호 회장님이 언급한 이 방법의 장점은 바로 이기는 편을 내 편으로 만들기가 쉽다는 것입니다. 앞선 말을 타고 가다가 뒤에 말이 앞서가면 재빨리 말을 바꿔 타고 달려도 아무도 비난하지 않습니다. 직접 본인이 창업을 하면 위험이 따르게 됩니다. 그러나 주식 투자를 하게 되면 나이가 어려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직장에 다니면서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주식을 사야 하는지 궁금하게 됩니다. 김승호 회장님의 대답은 어떨까요? 간단합니다. 이미 한 분야에서 일 등 기업으로 경영을 잘 하고 있는 회사. 그런 회사의 주식을 매수하면 됩니다. 현재 일 등이고 경영을 잘하고 있는 회사가 어디일까요? 바로 삼성전자입니다. 우리나라 시가총액 일 위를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책에 나온 부분을 일부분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만약 지금 이십오 살 직장인 청년이고 지금 내 모든 경험과 지식을 이용할 수 있다고 가정하면 나는 은행에 저축을 해서 종잣돈을 마련하는 일을 하지 않을 것이다. 차라리 매달 급여에서 오십만 원 정도의 돈을 빼서 한국에서 제일 큰 회사의 주식을 사겠다. 가격이 오르내리는 것은 상관없다. 매달 같은 날 오십만 원씩 주식을 사 모을 것이다. 하루성장도 현재 주식 투자를 하고 있는 사람으로 삼성전자에 관해 굉장히 좋은 시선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한 삼성전자를 채권형 주식이라고도 합니다. 돈도 잘 벌고 있고 미래의 성장도 기대할 수 있으며 은행의 이자처럼 배당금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책에서 제일 중요한 요인은 바로 오랫동안 투자를 할 수 있냐는 것입니다. 할 수 있는 한 하루빨리 투자를 하라는 것입니다. 책 돈의 속성에서 부자는 천천히 되는 것이 제일 빨리 부자가 되는 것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삼성전자를 영원히 보유하라는 것은 아닙니다. 삼성전자의 시가총액을 넘어가는 회사가 생길 때, 즉 일 등 기업이 바뀔 때 새로운 일 등 기업에 투자를 하라는 것입니다. 물론 지금 주식 투자를 어느 정도 하고 있는 사람이라면 주식 용어나 재무제표도 읽을 수 있고 사업보고서, 연간보고서를 보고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식에 대해 정확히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면 돈의 속성 책에서 나온 방법을 사용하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하루 성장이 준비한 내용의 요약 정리입니다. 일 위 기업을 매수하는 것, 지금의 삼성전자를 매수하는 것, 새로운 일 등 기업이 생기면 그 회사로 갈아타는 것입니다. 시가총액 일 위가 깨졌다는 것은 회사 경영진이 좋지 않거나 사업에 문제가 생겼다는 뜻입니다. 김승호 회장의 명언, 부자는 천천히 되는 것이다. 그것이 부자가 되는데 가장 빠른 길이다. 하루 성장의 내용을 참고해 보시며 투자를 해보는 것이 어떨까요? 여기까지 하루 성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